순직해병 특검이 지난 십팔 일 개신교계 인사들을 상대로 압수수색을 벌인 데 대해 지난 주일 압수수색을 받은 당사자들의 입장이 나왔습니다. 여의도순복음교회 이영훈 목사는 전혀 사실무근이라는 단호한 입장을 밝혔고, 극동방송 이사장 김장환 목사는 기도해준 죄밖에 없다는 해명을 내놨습니다. 송주열 기자의 보도입니다.
순직해병 특검은 개신교계 대표적인 보수 인사로 윤석열 전 대통령 부부와 친분을 과시해온 극동방송 이사장 김장환 목사를 수사선상에 올려놓고 있습니다. 채상병 수사방해 의혹을 수사하는 이명현 순직해병 특검팀은 지난 십팔 일 윤석열 전 대통령에게 임 전 사단장에 대한 구명 로비를 벌인 것으로 의심받는 관련자들의 자택과 사무실 등 십여 곳에 대해 대대적인 압수수색을 벌였습니다. 특검은 임성근 전 사단장과 그 주변 인물에서 시작해 대통령 또는 대통령실 주변 인물로 여러 경로를 통해 임성근 구명 로비가 연결된 정황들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압수수색을 당한 김장환 원로 목사는 이십 일 수원의 한 교회 주일예배 설교를 통해 기도해준 죄밖에 없다며 특검의 압수수색에 대한 불편한 심기를 드러냈습니다.
사단장을 뭐 살려주라고 그랬으면은 내가 당연히 해야 할 일이요. 나는 기도해 준 죄밖에 없어. 그게 대한민국의 위법이라면은 뭐 공산당 나라보다 더한 나라요. 왜 아멘 안 하지?
김장환 목사의 해명 발언에 대해 논란이 일자 관련 부분은 예배 영상에서 삭제됐습니다. 특검으로부터 압수수색을 받은 여의도순복음교회 이영훈 목사는 이십 일 입장문을 내고 혐의 자체를 전면 부인했습니다. 이영훈 목사는 입장문에서 특검이 각종 의혹을 명명백백하게 밝히려는 노력에 대해 당연히 필요한 조치라는 데 공감한다면서도 수사 과정에서 사실과 관련 없는 개인이나 기관이 명예를 훼손당하거나 억울한 피해를 보는 일은 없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영훈 목사는 이어 채상병 사망 사건과 관련해 관계기관이나 공직자에게 청탁 등 어떠한 언급도 한 일이 없다며 이 사건과 관련해 목회자나 기타 어떤 분에게도 사건에 대한 언급하거나 부탁한 일조차 없다고 밝혔습니다. 이영훈 목사는 또 이 사건과 관련해 관련자나 교인 누구로부터도 기도 부탁받은 일조차 없다며 육십만 성도와 교회를 섬기는 목회자를 존중해 주시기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순직해병 특검은 해병대 사령부 교회를 출석했던 임성근 전 사단장이 윤석열 전 대통령 부부와 친분이 있는 목회자를 통해 구명 로비가 이루어졌을 가능성을 놓고 수사력을 모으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CBS 뉴스 송주열입니다.